불면증, 에이디에이치디, 공황장애, 정신분열, 자살 충동, 게임, 알코올, 마약, 각종 중독.
악한 영들에게 사로잡혀 고통받으면서도 악한 영의 활동성에 무지하여 고통받는 이들에게 악한 영의 활동성을 알리고 귀신을 쫓아내고 삶을 회복시키고 기도 훈련을 시켜 구원의 강가로 데리고 오라는 성령님의 명령. 성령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사역하며 겪은 귀신들과의 전쟁을 생생한 체험을 통해 풀어낸 크리스천 영성학교 쉰 목사의 내가 체험한 스물다섯 개의 귀신 이야기. 전국의 온 오프라인 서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영적 세계와 영적 존재를 알고 귀신들과 싸워 이겨서 이 땅에서도 안전하고 형통하게 살다가 천국에서 영원히 행복하게 살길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크리스천 영성학교를 운영하는 신목사입니다. 오늘은 영분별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는 주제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영적 은사는 모든 크리스천들의 관심사이죠. 그래서 세간에는 탁월한 영적 은사를 가졌다는 사람들이 적지 않고 인터넷 공간에도 뭐 이분들의 어록이 떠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분들 중에는 바른 말을 하는 분도 있겠지만 뭐 개중에는 거짓으로 속이는 분도 적지 않습니다. 물론 그분조차 자신이 마귀에게 속아 뭐 귀신의 종노릇을 하고 있다는 사실을 까마득히 모르고 있을 겁니다. 아, 예수님 당시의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도 그랬습니다. 아, 자신들은 대다수의 보통 사람들에게 드높은 종교심을 드러내며 하나님의 높은 종으로 사용받고 있다고 생각했겠지만 성경은 그들의 실체가 사탄의 무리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이 시대도 이와 다르지 않습니다. 진짜와 가짜가 뒤섞여 혼탁함의 극치를 자아내고 있죠. 마귀들은 속이는 데 천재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현상은 작금의 우리네 교회에서 빌미를 제공한 탓이기도 하죠. 교회에서 영적 은사를 무시하거나 터부시하고 영분별에 대해 무지하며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대다수의 교인들은 영적 은사가 뛰어나다는 사람들을 쫓아다니다가 낭패를 당하기도 합니다. 제가 영성학교 카페를 열자 이 분야에 경지에 올랐다고 주장하는 분들이 친히 왕림하셔서 훈수를 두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분별에 대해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이, 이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는 영적 은사나 성령의 능력에 대해 무지했었습니다. 그러나 적지 않은 시간 기도의 강을 건너면서 악한 영과 싸우는 사역을 하게 되었죠. 악한 영과 싸우려면 그들의 존재를 날카롭게 파악하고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기도로 물리쳐야 합니다. 그러나 악한 영들은 자신들의 정체를 철저하게 숨기거나 위장하여 속이기 때문에 이들의 존재를 파악하는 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저에게 영분별에 필요한 지혜를 적지 않게 주셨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가진 영분별의 원칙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는 오직 성경에서 밝힌 은사나 현상만을 인정해야 합니다. 저는 성경에서 밝히지 않은 은사나 신비한 현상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뭐 믿음, 뭐 사랑, 지식, 지혜 등은 말할 것도 없고, 뭐 방언이나 방언 통역, 예언, 귀신 쫓음, 치유 등의 그러한 은사들을 인정합니다. 그러나 뭐 아말감이 금리빨로 변하거나 뭐 예배 시에 금가루가 떨어지며 뭐 방언 찬송이나 뭐 성령춤, 뭐 웃으면서 뒤로 넘어가는 현상, 이러한 것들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실제로 성령께서는 방언 찬송이나 성령춤이 악한 영이 주는 현상이라고 말씀하시기도 하셨지요. 심지어는 내적 치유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어떤 불치병의 치유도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으로 충분하지, 뭐 여러 심리적인 터치나 뭐 편지를 불태우고 바가지를 깨트리는 등의 뭐 기묘한 그 퍼포먼스, 뭐 혹은 이상한 방법이나 기이한 도구로, 도구를 이용하는 것은 인정하지 않습니다. 실제적으로 성령께서는 내적 치유가 기도가 부족한 자들이 하는 짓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뭐 악한 영들도 뭐 자신들의 방식으로 뭐 기적과 이적을 나타내고 신비적인 현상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뱀을 만들자 바로의 주술사들도 따라하며 애굽의 나일강을 피로 변하게 하는 것을 따라하지 않았, 따라하였죠. 이렇게 귀신들은 하나님의 능력에는 못 미치지만 그들 나름대로 놀라운 기적과 신비한 현상을 일으킵니다. 그러나 귀신들의 목적은 놀라게 하거나 두렵게 하는 것이지만 성령이 하시는 기적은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것이지요.
아, 두 번째로 이 영분별의 은사의 원칙은 은사자가 거룩한 성품이 드러나야 합니다. 어, 베드로전서 일 장 십육 절에는 기록하였을 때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라고 말씀하셨지요. 그렇다면 성경에서 밝힌 은사는 죄다 성령이 주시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성경에서 밝힌 은사라도 귀신들은 죄다 속여 어, 넣어주는 일이 흔하지요. 어, 실제적으로 성경에서 밝힌 은사를 받은 이들은 백 퍼센트 악한 영이 들어와 속이기 시작합니다. 뭐 저 역시 그러한 경험이 적지 않았지요. 악한 영들도 질병을 치유하고 예언을 하며 방언을 하고 귀신을 쫓아주는 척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성령이 주신 은사인지 아닌지 분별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그들이 하는 기적적인 능력이 아니라 은사자의 성품에 거룩한 성품이 있는지 날카롭게 살펴보아야 합니다. 귀신들이 성령의 은사를 감쪽같이 속일 수 있지만 그들의 목적은 생명과 영혼을 사냥하여 지옥으로 끌고 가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은사자들의 성품이 결코 거룩하여지지 않죠. 많은 은사자들이 정죄하고 겁을 주고 강압적으로 말한다면 그 안에 성령이 계시지 않다는 증거일 뿐입니다. 성령이 그들 안에 계셔서 은사를 주시는 것이라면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으로 변화해야 하는 것이 당연하죠. 그러나 은사를 자랑하고 탐욕적으로 헌금을 요구하거나 교만하여져서 우쭐대고 있다면 귀신들의 종일 뿐이죠. 안타깝게도 인기가 높고 유명하다는 목사나 뭐 기도원 원장에 적지 않은 숫자가 이 부류에 속합니다. 귀신이 조종하는 종은 교만이 극치에 달해서 자신의 은사를 떠들어대고 자랑하지만 성령의 종은 마음이 따뜻하고 겸손하며 자신을 드러내지 않고 빛도, 빛도 없이 이름도 없이 조용하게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자, 세 번째 영분별의 원칙은 성령의 능력이 나타나고 열매가 어, 맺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디모데후서 삼 장 오 절에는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경건의 능력을 부인하는 이 같은 자들에게서 네가 돌아서라 라고 말하고 있죠. 말로는 은사를 자랑하지만 정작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는 사역을 하지 않는다면 이는 성령의 사람이 아닙니다. 실제적으로 귀신들이 일으키는 현상을 조목조목 책으로 써서 베스트셀러가 된 어느 목사는 교회를 오랫동안 다닌, 그 목사의 교회를 오랫동안 다닌 지인은 그곳에서 귀신에게 눌려 목숨이 위태로워, 위태로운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목사는 귀신을 쫓아내주지 않고 스스로 해결하라고 했다고 합니다. 적지 않은 사람이 자신이 받은 은사를 자랑하고 성령의 능력이라고 떠불어, 어, 떠들어대지만 정작 귀신을 쫓아내고 고질병을 치유하면서 영혼을 구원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지 않는 이들이 허다합니다. 이들은 보통 사람들이 분별할 수 없으며 증명할 수 없는 은사인 뭐 기이한 방언이나 예언만을 하나님이 주셨다고 떠들어댑니다. 그러나 고질병을 치유하고 귀신을 쫓아내는 일은 꼬리를 감추고 뒷걸음치기 일쑤입니다. 설령 귀신을 쫓아낸다고 하더라도 조물애기 귀신들을 쫓아주는 척하고 센 놈의 그 존재조차 무지한 이들도 허다하죠. 치유한다는 사람들도 의사가 인정하는 치유가 아니라 뭐 믿음으로만 받아들여야 한다거나 혹은 입으로, 입으로 선포하라고 하는 뭐 기이한 기도 방식을 사용하거나 뭐 인본적이고 혹은 심리적인 치유 방식을 도입하고 어, 섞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예언을 학습하고 배우며 참 이 혹은 방언을 가리키는 것도 비성경적이며 주변 사람들의 신상을 시시콜콜하게 말해주는 그런 예언도 하나님의 방식이 아니라 귀신이 속여 넣어주는 그러한 방식입니다. 저는 이런 비성경적인 방식을 인정하지 않습니다. 위 세 가지 사항은 제가 영분별의 원칙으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 원칙은 제가 개발한 것이 아니라 성경에 나와 있는 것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신비적이고 기적적인 현상을 일으키더라도 성경적인 방식이 아니라면 죄다 귀신이 넣어주는 방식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귀신의 덫, 덫을 알아채고 피해야 할 것이며 은사자라면 귀신과 교제하는 좀비인지 날카롭게 분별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천국에 들어가는 자격을 유지하고 이 땅에서도 평안하고 형통한 삶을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